안녕하세요, 레이더 여러분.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레이드 그림자의 전설의 이번 시즌에서 신규 플레이어들이 왜 대장간 패스를 구매해야 하는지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. 진행 속도를 가속화하고 독점 보상을 얻고 싶다면 대장간 패스는 여러분에게 완벽한 투자일 수 있습니다. 그 혜택과 텔레리아에서의 여정을 어떻게 향상시킬 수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대장간 패스란 무엇인가? 대장간 패스는 레이드, 그림자의 전설 시즌별 기능으로 게임 플레이 경험을 향상시키기 위해 설계된 일련의 도전 과제와 보상을 제공합니다. 각 시즌은 독특한 과제와 해당 기간에만 얻을 수 있는 독점적인 보상을 도입합니다. 참여를 통해 대장간 패스 포인트를 획득하여 패스 레벨을 올리고 다양한 게임 내 아이템을 잠금 해제할 수 있습니다. 코어 패스와 골드 대장간 패스. 대장간 패스에는 코어와 골드의 두 가지 등급이 있습니다. 코어 대장간 패스, 모든 플레이어에게 자동으로 제공되며 일일 도전 과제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도전 과제를 완료하면 대장간 패스 포인트를 얻어 코어 패스 보상을 잠금 해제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이 등급은 주간 도전 과제나 골드 패스와 관련된 프리미엄 보상에 접근할 수 없습니다. 골드 대장간 패스, 골드 패스로 업그레이드하면 주간 도전 과제와 프리미엄 보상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. 특히 골드 패스 소지자는 시즌 동안 모든 전투에서 추가 실버와 XP를 얻는 부스트를 받습니다. 이 부스트는 게임 초반 진행에 상당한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또한 골드 패스에서 레벨 50에 도달하면 골드 패스 구매자에게만 제공되는 독점적인 아티팩트 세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독점적인 보상과 혜택. 골드 대장간 패스에 투자하면 여러 가지 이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. 독점적인 아티팩트 세트. 각 시즌마다 대장간 패스는 독특한 아티팩트 세트를 도입합니다. 예를 들어 시즌 24에서는 골드 패스에서 레벨 50에 도달하면 bolster 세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추가 자원. 골드 패스 보상에는 카오스 웨어와 대장간 재료와 같은 귀중한 자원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는 장비 제작 및 업그레이드에 필수적입니다. 이러한 재료에 접근하면 새로운 플레이어가 챔피언을 강화하는 데 큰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시즌 부스트. 시즌 동안 전투에서 추가로 얻는 실버와 XP는 챔피언 개발을 가속화하여 더 어려운 콘텐츠에 더 빨리 도전할 수 있게 합니다. bolster 세트 이해하기. bolster 세트는 4piece artifact 세트로 두 가지 주요 이점을 제공합니다. 보호된 방패. 착용자의 HP의 30%에 해당하는 방패를 모든 아군에게 3턴 동안 부여합니다. 이 방패는 보호되어 있어 적에게 제거되거나 훔쳐질 수 없습니다. 지속적인 치유. 착용자는 매 턴마다 자신의 최대 HP의 10%만큼 치유됩니다. 이러한 조합은 팀에 상당한 보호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착용자가 전투 중 건강을 유지하도록 보장합니다. 이러한 조합은 팀에 상당한 보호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착용자가 전투 중 건강을 유지하도록 보장합니다.
신규 플레이어를 위한 가속된 진행. 신규 플레이어에게 레이드 그림자 전설 초기 단계는 벅찰 수 있습니다. 골드 대장간 패스는 달성 가능한 도전 과제와 그 완료 시 제공되는 상당한 보상을 통해 구조화된 경로를 제공합니다. 이 구조는 새로운 플레이어가 필수적인 게임 플레이 메커니즘을 이해하도록 안내할 뿐만 아니라 강력한 팀을 빠르게 구축하는 데 필요한 자원을 제공합니다. 비용 대비 가치 분석. 골드 대장간 패스는 금전적인 투자가 필요하지만 독점적인 장비, 자원, 진행 부스트를 통해 제공되는 가치는 특히 게임에서 발전하려는 플레이어에게 비용을 상회할 수 있습니다. 보상으로 얻는 시간 절약과 능력 향상은 초기 게임 경험을 더욱 즐겁고 덜 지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결론 요약하면 특히 골드 등급의 대장간 패스는 신규 플레이어에게 레이드 그림자의 전설 경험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는 많은 이점을 제공합니다. 독점적인 아티팩트 세트부터 귀중한 자원과 진행 부스트까지 대장간 패스는 텔레리아에서의 여정을 가속화하려는 분들에게 전략적인 투자입니다. 순위를 올리고 도전을 정복하고자 한다면 대장간 패스를 고려해볼 가치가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가이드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. 대장간 패스를 시도해보셨다면 댓글로 게임 플레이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알려주세요. 다음 시간까지 즐레이드 하세요.